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포코그란데의 그 곰인형 뜨는 수업을 받으러 갈 거거든요. 연둔의 그 공방을 가가지고 듣는 수업인데 이번 그 수업을 하면서 알게 됐어요. 포코그란데라는 그 계정을. 그래가지고 너무 작업물들이 엄청 감성적이고 약간 좀 편물 전반적인 작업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직조도 하시는 것 같고 펠팅도 좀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특히 어, 인형 수업은 코바늘이 많은데 대바늘은 거의 없단 말이죠. 이번 기회에 뭔가 정규 수업을 받는 건 좀 부담스럽고 이렇게 좀 아이템도 딱 제 스타일이고 해가지고 신청을 했습니다. 총 사 주 동안 수업을 하는데 한 타임에 두 시간씩 수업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방이 망원동에 있어가지고 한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일찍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옷은 이렇게 상큼하게 입어봤고요. 요 셔츠는 뭔가 입을 때마다 좀 질문을 받긴 하는데 이게 좀 오-, 구매한 지 오래된 셔츠예요. 이거는 모데스트 무드에서 구매했던, 어, 핑크 셔츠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구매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정확하게 이름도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리고 비스티에는 제가 낙양 크리에이터 돼서 처음으로 작업을 했던 비스티에 바닥으로 떴던 비스티에입니다. 바지는 아모멘토. 작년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진짜 얇고, 어, 약간 좀 핏이 예뻐가지고 거의 여름에 교복처럼 입고 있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도착해서 커피 사갖고 갑니다.
뭐 여기 놓으셔도 돼요. 네. 아니 아니 괜찮아요. 여기다가 하면. 그쵸, 되게 옛날 설실도 많고. 그래서 막 이번에도 여기 오신 김에 네, 여기 가. 한 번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가보려고. 사이트에 보면
끌어올려요. 그런 다음에 얘를 겉뜨기로 뜨실 건데요. 앞줄에다가 뜨시면 안 되고 뒷줄에다가 걸어서 뜨시면 돼요. 자, 끌어올리고 뒷줄에다가 찔러서 겉뜨기로 한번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코, 겉뜨기 일, 이, 삼 하고 네 번째 코를 지금 만든 거예요. 여기까지 지금 제가 한 세트 해서 드린 거고 두 번, 세
음?
포코그란데 수업 갔다가 바로 집에 왔어요. 너무 덥고 이왕 나온 김에 카페를 갈까 하다가 뜨개 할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바로 집으로 왔습니다. 와서 두부 짬 처리하려고 두부랑 김치 씻은 거랑 김 해가지고 어머님이 해주신 장조림이랑 같이 먹을게요. 지금 실을 합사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다 폐기실이에요. 이렇게 낙양모사 공장에서 나오는 폐기실인데 얘는 지금 어울리는 실들이고 요거는 다 뭔지 모르는 막 섞여 있거든요. 이것저것. 그래서 일단 얇은 실들로만 가지고 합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어, 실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곧, 어, 저희 낙양모사 입주 작가들, 어, 전시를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출근의 수확물. 이거 감는데 얼마나 걸렸지? 저 한 다섯 시간 동안 감은 것 같은데. 이게 폐기실이다 보니까 이게 온전하게 예쁘게 감겨있는 볼을 합사한 게 아니라서 풀면서 감고 풀면서 감고 해가지고 엄청 오래 걸려요. 여기까지만 하고 집에 가서 작업하겠습니다. 이 니팅짐님 와인더 빌려가지고 자리에다가 잘 갖다 놓겠습니다. 잘 썼어요. 곰인형 수업 두 번째 이 주차 수업 받으러 갑니다. 요렇게 입고 가요. 이거는 그 리코타, 리코타 뜬 거고요. 바지는 요지 야마모토 애착 가방 메고 가겠습니다. 지금 숙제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두 번째 수업을 마치고 왔는데요. 첫 수업에는 되게 수월하게 작업을 했거든요. 원형뜨기로 코늘림하고 코줄임하고 뭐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거였고, 두 번째 오늘은 이제 배색이 들어가는 부분을 해요. 근데 제가 이런 페어아일 같은, 어, 작업을 거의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엄청 헤맨 거예요. 배색을 넣는 부분을 헤매가지고 거기서 두 번을 풀어서 <laughs> 지금 숙제로 이제야 조금 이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되게 간단한 배색인데 이게 어느 정도 뜨개를 좀 해봤던 사람의 문제점이 도안을 제대로 안 봐요. 아, 그래가지고 대충 요 정도의 루틴이겠지? 이러면서 하다가 특히나 무늬뜨기 같은 거는 수정이 쉽거든요. 굳이 풀지 않아도. 근데 배색은 수정을 하려면 다 풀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다 풀고 다시 이제 처음부터 배색을 잡아서 이제 조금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되게 난해하게 생겼죠? 근데 지금 그 좀 어느 정도 순항, 순항 중이에요. 그래도 숙제를 오늘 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인형 뜨는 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른 실로 한번 한 개 더 떠볼까 봐요. 연습 삼아서. 그래서 요거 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배워보니까 다른 모양으로도, 다른 동물 모양으로 다리 이렇게 네 개인 동물로 충분히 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하나 더 뜨고 연습을 해본 다음에 저 말을 한번 떠보고 싶거든요. 이런, 이런 말을 한번 떠보고 싶어요. 배색이 요거가 이런 네모칸 이 배색이 두 개가 더 들어가서 요거 배색을 해오는 것까지가 숙제입니다. 날씨가 엄청 더워져가지고 약간 의욕이 없어요, 요즘에. 그래서 집 밖에 나가는 것도 싫고 작업실도 요즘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못 나가겠는 거예요. 너무 더워서. <laughs> 그래도 한창 나갈 때는 진짜 주 삼, 사 일? 삼, 사 일 꼬박꼬박 나가면서 간 김에 밤 늦게까지 작업하다가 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나가는 거 자체가 싫어, 집 밖에. 그 전에는 이제 장갑 바늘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게 확실히 매직 루프보다 편하긴 한 것 같아요. 매직 루프를 하면 이 줄을 바늘을 바꿔 돌리느라고 그거에 시간을 허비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바로 쭉 이렇게 한 다음에 뜨고 쭉 한 다음에 뜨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장갑 바늘이 편하다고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어요. 이거 숙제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짠! 숙제 끝났습니다. 여기가 머리고 여기가 앞다리, 여기 뒷다리, 여기가 허리 부분이에요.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오랜만에 패키지를 샀는데 사라즈문 작가님 거를 구매했거든요. 네, 여름이니까 소품 뜨고 싶더라고요. 작가님 예전부터 되게 많이 봤던 작가님인데 이번에 가방 뜬 게 너무 예뻐가지고 감각이 남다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체크 리본인 한 롤이랑 얘는 다루마실이네요. 엄청 시원해 보이고 너무 예쁜 거예요. 아니, 라벨도 있구나. 체크 리본 한 롤이랑 그리고 요 큐알코드는 이제 그건가 봐요. 만들 수 있는, 어, 도안이랑 그런 거 들어있는 파우치 너무 귀엽다. 가방 만들어서 그 안에 이너 파우치로 써야겠다. 제가 거의 오픈하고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거의 진짜 바로. 와, 근데 인기가 진짜 많나 보다. 이거 선착순으로 한 이십 명에서 삼십 명은 터, 그 약간 좀 reusable 텀블러 같은 거 같이 보내주신다 하셨는데 나 분명히 일 분 컷이었을 텐데. <laughs> 음, 내가 아주 느렸군. 재밌겠다. 요거 하나 떠보겠습니다. 짠! 요 사라즈문 가방 패키지. 지금 이제 바닥 부분 끝나고 파란색 체크 리본 부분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벌써 요만큼만 했는데도 너무 <laughs> 예쁘죠? 저 어떻게 이런 리본으로 뜰 생각을 하셨지? 근데 요거 저 처음에 이제 코 잡으려고 이제 막 시작을 할 때 살짝, 어, 고민을 했었던 게 제가 상당히 청개구리 재질의 뜨개인으로서 그러니까 원작 그대로 좀 작업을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닥 부분이 가로로 긴 직사각형 형태잖아요. 근데 제가 제 애착 가방 요거 제가 사 년 전에 떠가지고 여름이 되면은 항상 꺼내서 드는 가방이거든요. 근데 요게 형태가 제가 코바늘로 가방을 그래도 몇 번 떴지만 다, 어, 한철 들고 나서는 걔네들은 손이 안 가고 얘만 항상 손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닥 보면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가방이에요. 정사각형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가방이라서 거의 원통형에 가까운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요것도 어느 정도 좀 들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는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되게 잘 들고 있는데, 워낙 얘를 잘 들다 보니까 정사각형에, 그러니까 이 형태로 뜨고 싶은 거예요. 제 욕심에. 그래서 아, 이거를 정사각형으로 <laughs> 작업을 해볼까? 이러면서 막 하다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게다가 여기가 이제 헤링본이라서 아예 뭐 얘랑 바닥 자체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고민을 엄청 하다가 그래도 얘는 이 형태를 뜨기 위해서 만들어진 패키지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소요량의 문제도 있을 거고 괜히 엄한 짓 했다가 실 모자라서 이것도 저것도 아닌 대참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요 패키지는 원작 그대로 작업을 하고 대충 요거 완성된 사이즈를 파악을 해서 소요량 같은 거를 좀 체크를 해가지고 대체할 만한 애들을 따로 사다가 제가 한번 또 따로 작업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얼른 떠서 빨리 <laughs> 필요한 재료들을 구매하고 싶어요. 지금 얼만큼 필요할지 모르니까 주문을 바로 못 넣어놓고 찾아만 놓고 이제 장바구니에 담아놨거든요. 아, 동대문 종합시장을 좀 자주 들락날락 하면서 그런 부자재들을 봐야 영감도 생기고 할 텐데, 제가 학창시절에 동대문을 <laughs> 너무 많이 갔었기 때문에 동대문 가는 거를 아직까지도 싫어해요. 어쨌든 빨리 작업해서 완성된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요거트랑 사과 먹겠습니다.
오늘 작업실을 출근하려고 합니다. 작업실 가서 해야 할 것들 어제 챙겨놨어요. 다. 이렇게 한 보따리.
좋았어.
그래도 야, 나는 요즘에 게시글 올리면은 팔로우 떨어져.
음, 나도 근데 그래. 간당간당해 지금. <laughs>
시조거인. <laughs> 사람들 이만해.
진격거. <laughs> 진격거.
시조거인입니다. 땅울림 울림이동. <laughs>
사과. 캡슐. 코코넛으로 먹을게요. 예쁘게 먹지 않아요. 귀찮아. 설거지도 해야 되고. 아, 운동 갔다 오면 감성 다 개나 줘버려.
집에서 계속 작업을 할 겁니다. 집 밖에 안 나가는 날에는 그냥 계속 일과가 똑같아요. 그냥 여기 계속 앉아서 티비 틀어놓고 계속 뜨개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원래 오늘 계획 화장실 청소하려고 하는데 운동을 아침에 갔다 오면은 의욕이 싹 사라져. 다른 사람들은 아침에 운동을 갔다 오면은 하루가 활기차진다고 하던데 <laughs> 난 아니던데. 여러분, 여기 화장실 선반이 이렇게 이 시트지가 벗겨져가지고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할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일단 붙이는 타일 같은 거를 한번 사봤거든요. 오늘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했고, 어, 센치는 일단 쟀거든요. 요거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티커 붙이기 전인데 어때요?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진짜 타일을 사다가 막 이렇게 한때 유행했잖아요. 소품 만드는 거. 그런 걸 할까 했다가 아, 나중에 떼기 복잡해지니까 그냥 스티커용으로. 어차피 화장실 뭐 나만 보는데. 잘 잘랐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bad. <laughs> 깔끔하죠? 이 정도면? 오케이, 끝! 짠! 지금 요거 사라즈문 패키지 중간까지 왔습니다. 이제 요 파란색 리본 부분 한 다섯 단 정도만 더 뜨고 그 다음에 처음에 했던 사사와시 실로 헤링본 윗부분 해주고 끈 달면은 끝나요. 엄청 예쁩니다. 근데 처음에 제가 걱정했던 대로 사이즈가 확실히 많이 작아서 진짜 대체실 사다가 제가 원하는 사이즈로 한번 다른 느낌으로 떠보려고요. 근데 큰 에코백에다가 포인트로 이렇게 두 개 같이 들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뿌띠뿌띠 해가지고 아주 작업할 게 많아서 막 대바늘도 했다가 이렇게 코바늘도 손으로 잡았다가 수편기도 잡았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날이 너무 더워지니까 어제 출근했는데 진짜 선릉역에서 플레이스까지 거리가, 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거리가 좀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그렇게 걸어가면은 도착하면 땀이 엄청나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더워지면 진짜 이제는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밖에 못 나갈 것 같아가지고 아, 걱정입니다. 지금 대바늘로 작업하고 있는 거는 요거 바당실로, 어, 드롭숄더, 어, 스웨터 뜨고 있는 중인데, 그리고 제가 처음에 얘를 전체 코스 설정을 했었을 때 계산을 다 해놓고 나서 어, 사이즈 조정을 하느라고 열 코 정도를 더 늘렸는데 전체 코를. 근데 그 전에 계산해 놓은 거를 그대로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목둘레, 그러니까 목의 단면의 코수가 열 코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체 코수가 이십 코가 더 커지는 거라서 앞판 어깨 코 주워가지고 다 해서 연결까지 해서 집어넣어봤는데 너무 넓어서 이거는 아무리 내가 목둘레가 넓은 옷을 좋아하더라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결국에는 다시 풀렀답니다. <laughs> 그래서 어제 뒷판 그 연결 전까지, 어, 연결 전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깨에서 코 주워가지고 앞판 만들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바당실 세 겹으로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세 겹인데 바늘은 오 밀리미터로 해서 약간 이렇게 조금 비치는 느낌으로 숭숭숭숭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수편기로는 전시 준비하는 작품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또 틈틈이 하고 있고요. 어제 출근해서는 전시 관련된 또 개인 작품 할 것들을 정돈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영화 보면서 작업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다 떴습니다. 이렇게 라벨도 달아줬고 삐뚤삐뚤. 여기가 약간 이렇게 허리처럼 곡선이 됐는데 이게 아마 장력 차이인 것 같아요. 바늘 원래 도안대로라면은, 어, 한 사이즈 작게 뜨고 한 사이즈 크게 뜨는 건데 바늘을 저는 그냥 똑같은 사이즈로 했거든요. 그래서 장력 사이즈, 그 장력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어, 코바늘을 제가 잘 못하다 보니까 이런 장력 조절을 좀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라피아 실들이 장력 조절하기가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좀 얘도 큰 바늘 하고, 근데 큰 바늘을 뜨고 보니까 얘 더 큰 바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느슨하게 뜨면 되겠지 하면서 느슨하게 하면서 했는데도 조금 뭔가 수축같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이래가지고 제가 이런 플랫하게 되는 가방을 안 떠요. 이런 디자인을. 여기에 티가 나서 물건 담으면은 조금 그래도 막상 들고 다니면 괜찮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예쁘죠? 내일 들고 나가야지.